안녕하세요. I love
러비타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콘서트 기념으로 TIKITA 응원법을 같이 연습해보려고 합니다.
타이틀곡 티키타는 다른 차원의 에너지돔 티키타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가던 러비타가 인간 세계로 떨어지면서 직접 탐구하고 적응해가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그리고 러비타가 여러분에게 건네는 나랑 놀자라는 가장 원초적이고 호기심 넘치는 첫인사를 표현한 곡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응원법 같이 불러볼까요?
좋아요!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TIKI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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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놀러 TIKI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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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러비타 고고 놀러 TIKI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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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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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A A O O O O A A A A 김마르 플리 이주인 이엘리, 힌콕, 러비타, 나랑 놀자 러비타! 라타타타! 라타타타! 김마르, 플리, 이주인, 이엘리, 힌콕, 러비타, TIKITA, 러비타! 사랑해, 러비타!
러비타 죽도록 사랑해! 와, 여러분 응원까지 함께 해주니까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아요.
십일월 십오일, 십육일 팬콘서트 어웨이크닝에서 같이 연습한 대로 불러줄 거죠?
네!
지금까지 I love 러비타였습니다.
러비타였습니다. 곧 만나! 안녕!
연습해와!
연습해와 진짜.